안녕하세요.
팔순
유튜브 부부입니다. 오늘은 단양마늘 찜닭 요리에 도전합니다. 올려놔야지.
종류를 튀기는 건 아니지만 지짐을 해도 조금 낮게 불러야지만 잘 익습니다. 닭이.
껍데기를 밑으로 가게 했어.
껍데기를 밑으로 가게 하세요.
그거 넣는 장발 한번 해.
뻐들을 조금만 식용유에 섞어가지고 하세요. 조금 한 꼬치만 약간 얹어주세요. 1cm 정도.
보여.
감자 아주 큰 거 말고 언간한 거 하나만 넣으면 됩니다.
양파 날 보여.
양파 하나 큼직큼직하게 썰어 넣으면 돼요.
하게 썰어가지고 이거는 맨 나중에 간을 표고버섯 5개를 썰어가지고 반쯤 익었을 때 넣으면 돼요. 익습니다. 반 넣어놔서 반 또 적셔서 썰으면 똑같은 중심이 잡힙니다. 섞어서 하면 됩니다.
네. 됐어. 됐어. 갖다 뿌려.
간장 종이컵에 한 컵 따릅니다. 맛술 설탕 종이컵 종이컵으로 반 컵입니다. 빨간 고추하고 청양초를 양념장에다가 넣겠습니다. 고기에다가 부으세요.
쫄게 해도 그만 보이. 보이.
양념을 조금 남기고 거의 다 부으세요. 감자하고 당근은 같이 넣어서 끓여야지만 빨리 같이 잘 익습니다. 비법은 춘장이 들어가야지 맛이 있습니다.
잘 섞어주세요. 한 스푼.
단양 간마늘 한 스푼을 크게 한 스푼을 넣어야지 맛이 좋습니다.
두 스푼이네. 넉넉하게 넣었다고 해야 되겠다.
단양 통마늘을 넣겠습니다.
넣어. 그만.
대파 크게 썰은 거하고 양파 드문드문 썰은 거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표고버섯 들어갑니다.
자, 시작.
호박 반달 모양으로 썰어 놓은 거 들어갑니다. 계속해서
청경채. 청경채 넣고.
청경채 들어갑니다.
납작당면.
납작당면 넣고 잘게 썰은 파 들어가면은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.
아이고, 그 김치 선생님 드리지? 응? 아, 그게 집에 거고 까만 그 김치가 저 선생님 거라니까.